네, 안녕하세요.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양평에서는 좀 보기 드문 굉장히 감각적이고 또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감성적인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선 주택 들어오는 진입로 보여드리면 완경사지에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이로 편안하게 진출입이 가능하시고요. 이 차선 도로랑도 가깝습니다. 또 용문산 관광단지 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유명 카페나 음식점 등의 식음시설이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가생활의 만족도가 또 굉장히 높은 곳으로 유명을 하고요. 주변 곳곳에는 이렇게 예쁜 주택들이 이렇게 좀 인접해 있는 그런 단지 안에 있는 주택입니다. 우선 주택 앞쪽에 보시면 주택 진입로 부분 이렇게 차고랑 석재 포장된 공간에 차량 두 대 정도 여유롭게 가능하시고, 뭐 추가적인 주차는 이제 올라오는 그 주택 진입로 쪽에도 가능하시니까 주택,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펜스 이렇게 쳐져 있는 곳 공간 보시면 여기가 주택 앞마당, 이렇게 아담한 앞마당 공간이고요. 메인 공간은 이렇게 뒷마당 쪽 공간입니다. 일단 쭉 한번 들어와 보겠습니다. 주택 뒷마당 공간이 이렇게 산으로 좀 둘러져 있고 또 국유지 구거에 접해져 있기 때문에 물 흐르는 소리도 굉장히 기분 좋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쾌적한 좀 환경의 느낌이고요. 공간도 굉장히 잘 이렇게 만들어 두셨어요. 보시면 지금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지금 만들어 두셨는데 뭐 사 인 가족이 충분하게 텃밭으로 <laughs> 사용하기 넉넉한 그런 넓이고요. 우선은 주택 외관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면서 설-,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토지 면적은 백사십삼 평에 구거 점유용 열아홉 평 들어가 있고요. 건물 연면적은 사십오 평, 차고 여섯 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조 주택이고 외장은 세라믹 사이딩이랑 이제 지붕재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 주택 이렇게 뒤쪽 공간에 보시면 데크 공간은 또 합성 데크로 뭐 내구성이랑 관리가 굉장히 용이하게 그렇게 또 잘 만들어 두셨어요. 이제 한켠에 이렇게 야외 수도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 이 데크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 또 예쁘게 테이블까지 세팅을 해 두셨는데, 여기는 이제 주택 그 안쪽 거실 공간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 이 공간에서 뭐 가족분들이랑 뭐 식사도 하시고 차도 드시고 이렇게 전망 바라보면서 물소리 들으시면 굉장히 힐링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물소리가 제법 잘 들리는데 여름철에 수량 많을 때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요 뒤쪽 산은 종중 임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산 입구 쪽에 데크를 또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여기 아까 보여드린 텃밭 공간이고요. 여기 이제 뒤쪽 공간은 이렇게 산으로 둘러져 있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하게 좀 생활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수량도 제법 좋고요. 물소리도 잘 들립니다. 마당 공간이 이렇게 크진 않은데 이렇게 딱 쓸모 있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외관도 보시면 되게 현대적으로 굉장히 또 예쁘고 모던한 그런 스타일의 주택이고요. 또 안에 보시면 더 놀랄 수도 있습니다. 안쪽에 이제 내부 그 가전 가구 같은 경우도 세팅을 되게 예쁘게 잘 해놓으셨는데 웬만한 건 다 옵션이시니까 한번 눈여겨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난방은 엘피지 벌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이제 정화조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현관 입구 들어오면 일단 전실 공간입니다. 이제 좌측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셨는데 화이트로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그래서 뭐 사 인 가족은 충분하게 수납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넓이고요. 앞쪽 보시면 중문 이렇게 예쁘게 삼 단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일단 좌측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랑 이제 거실 공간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소품이나 이런 것들이 다 모델하우스 같아요. <laughs> 조명이나 이렇게 액자 이런 아기자기한 소품들까지 굉장히 센스 있게 잘 지금 만들어 두셨고요. 이렇게 조명도 라인 조명이랑 이렇게 예쁘게 지금 천장 보시면 지금 실링팬이랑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해 두셨고 시스템 에어컨은 방마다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여기 가전 가구들이 다 옵션이기 때문에 그냥 문만 들어오셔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실에서 보는 창밖 뷰, 뷰도 보시면 자연 속에 있는 꼭 카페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거실 여기서 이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고요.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내부 곳곳에 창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채광이 엄청 잘 들어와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좀 센스 있게 만들어 두셨고, 앞쪽 보이시는 창호는 이제 그 앞쪽으로 이제 그 앞마당 공간으로 나갈 수, 나갈 수 있는 그 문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 공간이고요. 이제 일 층에 욕실, 안방에 욕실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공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좀 아담하게 되어 있죠.
지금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 공간, 공용 욕, 공용 화장실로 쓰시면 되고요. 거실이랑 이렇게 주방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 위에 조명도 굉장히 예쁘게 <laughs> 잘 해두셨어요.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아일랜드 스타일로 멋스럽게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고요. 인덕션 시공이 되어 있고, 현재 지금 인덕션 뿐만 아니라 뭐 오븐이나 냉장고 모두 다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창은 아까 그 앞쪽 마당으로 또 통할 수 있는 창이고요. 보시면 이게 옵-, 옵션으로 되어 있는 이제 빌트인 오븐이랑 이 공간은 또 커피 머신이나 이런 것도 세팅해 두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김치냉장고랑 냉동고, 냉장고 이렇게 다 빌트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 공간까지 다 수납이 되어 있어서 진짜 수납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공간이고요. 보조 주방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바로 주차하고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이렇게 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일 층은 이제 거실 겸 주방이랑 이제 안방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 방 두 개, 이제 거실 아담하게 또 거실 공간이 있어요. 일단 일 층에 이제 안방 공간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자마자 우측 공간이고요. 현재 여기를 이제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창도 굉장히 예쁘게 갤러리 창 이렇게 놔두셨고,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창호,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안방 공간에 포함이 되어 있는 이렇게 파우더룸이랑 건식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맞은편에는 붙박이장, 그리고 안쪽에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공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 공간 뭐 하나하나가 엄청 세심하게 다 신경 쓴 티가 납니다. 제가 와서 살고 싶은 그런 집이네요. 일 층에는 방이 하나 있는 구조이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층에도 거실 공간이 있는데 이 층에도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이 층도 창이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 이렇게 위, 위층은 박공형 지붕으로 굉장히 층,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도 엄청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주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예쁘게 하셨는지 소품이나 이런 것도 모델하우스 구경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갤러리 창 이렇게 앞쪽에도 의자를 두셔가지고 이렇게 풍경 보면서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게 그런 감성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이제 곳곳에 창이 많아서 낮에는 채광이 엄청 잘 드는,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이제 방이 총 두 개 있는 구조이고요. 이제 첫 번째 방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은 따로 없는 그냥 넓은 방입니다. 위쪽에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바로 옆쪽에도 마찬가지로 공간 넉넉한 크기의 방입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층 욕실 이렇게 샤워 부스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죠? 그리고 이 층 공간은 이렇게 테라스가 또 있어요. 테라스도 보시면 이렇게 이 층 그 뒷마당 공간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테이블 두시고 여기서 차 한잔 드시고 그렇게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테라스에 앉아서 이렇게 또 산 전망 보시고 또 물소리 들으는 그런 또 느낌이 엄청 일 층이랑은 또 다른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내부도 다 이제 둘러봤고요. 이제 외부 나가서 마무리 인사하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용문면 덕촌리에 위치한 쾌적한 자연 환경 속에 예쁜 카페 감성 같은 주택입니다. 우선 주변 환경이나 입지 이런 게 모두 완벽하고 인근에는 주택들이 곳곳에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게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반면에 또 프라이빗하게 또 생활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또 가장 큰 장점인 내부의 큰 가전 가구 같은 경우는 빌트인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걱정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금 주택 준공 진행을 하고 있고 실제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현장 답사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또 다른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대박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이상 대박부동산의 김보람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